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 API를 한번 써보려고 이 카카오 developer라는 사이트에 임시로 계정을 만들어서 진행을 지금 해보려고 하고요. 앱 이름은 대충 짓고 없는데요. 카테고리는 뭐 교육 이렇게 하면 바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도를 연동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웹으로 쓸 거니까 이걸 눌렀죠. 예, 이게 1일에 30회 사용 가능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네이버 지도를 봤더니 이분들은 한 달 기준으로 지금 예, 웹 기준 보니까 한 달 기준으로 최대 이용 한도를 설정을 하고 있네요. 이제 30만 곱하기 30을 하면 900만이니까 한 100만 정도 차이가 나긴 합니다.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 절대적인 개수로 치면은 네이버가 조금 더 많네요. 100만 건 정도. 뭐 그런 차이가 있고요. 이하는 무료고 이후 초과부터는 돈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도 기회가 되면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카카오를 왜 알아보게 됐냐. 옛날에 다음 지도 뭐 쓰던 게 있었는데 들어가 보면 다음 점 맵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카카오 지도로 좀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확인을 하게 됐고요. 샘플 눌러보면은 예제 코드가 나오죠. 보자. 예, 뭐 이런 식으로 예제가 나옵니다. 클릭한 위치에 마커 표시하기 이런 거 자주 쓰죠. 근데 얘네들 이제 예제를 봤더니 map이라는 div가 하나 있고요. Click rating이라는 div가 있어요. 그리고 봤더니 스크립트 파일을 하나 불러옵니다. 그래서 이 파일에 있는 어떤 로직을 사용을 하겠죠. 그리고 div가 두 개 있다는 것은 이 map이라는 이름을 가진 애를 찾아가지고 예, get element by id에서 map 하고 찾고 있죠. 얘가 지금 이거 찾는 상황이거든요. 이거 찾아가지고 이 컨테이너에다가 뭔가 예, 행동을 할 것이고, 이 두 번째 div인 click rating 요것도 지금 element by id도 찾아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죠. 그래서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걸 일단 파악을 했는데, 얘는 지금 순수 HTML 코드잖아요. 저희는 이제 React에서 써야 되는데, 보면은 기존 React Create React App 문서에서는 얘가 오래됐다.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고 이제부터 next를 써라 <laughs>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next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름 뭘로 할 거냐? 뭐 next 카카오 map test, TypeScript를 쓸 거냐 하는데 사실 이거 붙이는 게 목적이라서 지금은 굳이 TS를 쓸 이유가 있을까 라는 생각은 합니다. 이 친구 최대한 있는 그대로 옮길 생각은 있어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이제 보면서 참고를 해야 됩니다. 공식 문서에서 이렇게 쓰라고 나와 있다라고 이 사람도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카카오 API를 스크립트 방식으로 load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걸 근데 Next나 React 환경에서 어떻게 붙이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한 비슷하게 넣어 보신 거죠. header에다가 얘를 넣어봤는데 뭐 객체가 없다 떠가지고 이렇게 글로벌로 넣으신 것 같고 하여튼 TypeScript를 쓰면은 이런 과정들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이랬으니까 오류가 떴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map이라는 에서 undefined 오류 떴다. 카카오 API, 그러니까 스크립트가 load 되기 전에 이 스크립트를 사용을 하려는 행위가 먼저 동작하게 되면은 이 스크립트를 불러오기도 전에 이제 쓰려고 한 상황이니까 undefined라고 뜨나 봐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load에다가 넣었다 해서 이제 이렇게 수정을 하셨고 보니까 스크립트라는 이제 element를 header에다가 추가를 해주고 계시네요. 그리고 load 함수에서 뭔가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역시나 오류가 뜬다. 그래서 이 객체 요걸 붙여주라 해서 최종 버전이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TypeScript 안 쓰고 진행을 해볼 거고요. No. 그 다음에 뭐 src, 그 다음에 app router도 저번 시간에 한번 제가 둘러보긴 했는데 되게 불편해요. 그냥 React랑 뭐 비슷하긴 한데 이게 서버 렌더링이랑 클라이언트 렌더링 너무 엄격하게 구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클라이언트 렌더링이다라고 이제 use client인가 위에다 표시를 안 해주면 뭐 onClick 같은 이벤트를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서버 렌더링에서 div 같은 HTML 호출할 그 시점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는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얘는 일단 안 쓰고 이전 방식인 페이지 방식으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app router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다고 저도 듣기는 했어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요 두 친구부터 일단 갖다 붙여 가지고 <laughs> 진행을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벌써 만들어졌고, 저자 이게 방금 전에 만든 거고 실행이 잘 될 것 같긴 한데 yarn dev 치고 localhost를 때리면 이제 잘 실행은 됐죠. 그래서 editing pages 여기 이제 폴더를 새로 만들면 그게 라우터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React와의 차이점인데 개인적으로는 더 편한 것 같은데, 예, 이게 더 편한 것 같고, 그 다음에 component를 대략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return 시키고 export default kakao map 해주고 여기다 아까 봤던 그 div, 공식 문서에 나와 있는 이 div 두 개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지도를 클릭해 주세요. 하고 이제 해야 될 게 많죠. useEffect 써야 되네. 당연한 소리지만 이러면 불러와지겠죠. 이거 복사하면 되나? 그대로 끌고 와서 <laughs> 갖다 붙이기. 자, 그래서 얘를 custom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원하는 행위를 해야 됩니다. 그 app key, app key는 이제 저희가 카카오 developer에서 공부 중이라는 친구를 이제 만들었는데 플랫폼 설정하기를 해줘야 됐나? 그랬을 거예요. 웹 등록하고 이거는 뭐 http localhost 3000 하면 되지 않을까. 만들어졌고 도메인은 등록을 했는데 보자. 일반인가 앱 키인가? 저도 지금 좀 긴가민가 하거든요. 얘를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맞겠죠? <laughs> 앱 키니까. 아니면 이제 그때부터는 찾아봐야 되는 상황. 요 앱 키 보이죠? 이거를 바꿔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자, 그럼 복사를 하고, 저장을 하고, 여기서 이제 카카오 맵 치면은, 아, 스타일이 지금 잘못됐네. <laughs> 이거는 이렇게 쓰면 안 되죠. 그 React 방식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서 바꿔주겠습니다. 이게 이제 요거를 그대로 끌고 와서 생긴 문제 같고요. 그게 문제 없나? 어? 바로 됐네요. <laughs> 진짜 바로 됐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끝이 났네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 예제를 이제 custom 해가지고 요거 click rating도 한번 접목을 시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조금 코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자, map은 지금 얼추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map을 이제 불러왔네요. 복사, 붙여넣기. 요거를 그냥 이렇게 띄우면 되나? 저도 안 써봐가지고 지금 긴가민가 하거든요. 어? 지키긴 했네요. 지켰어요. 그리고 클릭 이벤트 지금 필요한 것 같고, 예, 이 친구들 어디까지 지금 동작할지 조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카카오맵 호출은 현재 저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대로 예시 코드를 지금 옮기고 있는 상황. <laughs> 그리고 이게 kakao.maps로 쓰고 있는데 여기서는 window를 붙이고 있잖아요. 붙여야 될 것 같고요. 자, 위에서 window.kakao.maps 해가지고 지금 이제 setMap까지 됐잖아요, 마커가. 자, 지금 보니까 여기까지가 지도 띄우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핀 꽂기 준비 과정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클릭 이벤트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그대로 그냥 갖다 붙인 상황이고, 옮기고 메시지 이렇게 하면은 될까? 지금 이제 여기서 이 click rating 붙여가지고 해주고 있죠. 일단은 저장하고, 되네요. 아주 잘 동작하고, 자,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주제가 보통 핀을 여러 개 꽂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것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지도 범위 설정. 아, 여기 보니까 여러 개의 마커 표시하기가 있네. 어떻게 구현을 했는지 보면은 new kakao map rating 하면은 지금 이 카카오에 꽂은 애가 얘인 것 같은데, positions 그래서 얘를 쓰면은 동작을 하는 것 같은데, 하, 그렇군요. 여기 클릭 이벤트 앞에다가 이제 다른 핀 꽂기 이렇게 추가를 하면 되나? 다른 핀 꽂기. 그러면 이제 카카오 Maps marker, 카카오 Maps marker 여기서 이미 포지션에 하나 꽂았잖아요. 그러면 이 set map이 언제쯤 이걸 뒤에다 set map을 해야 되나? 여기 set map이 없네요. 저 지금 헷갈리고 있는데 이게 순서가 다른 핀을 여기다 꽂아도 되나? <laughs> 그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New kakao. 아, 그리고 지금 뭐 여기는 window 카카오인데 여기는 그냥 카카오네. 윈도우를 굳이 안 붙여도 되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window 좀 kakao load 되고 나서부터는 그냥 카카오도 써도 되나? 이거 <laughs> 이게 지금 코드가 매우 중구난방이군요. 요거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동작을 해가지고 일단 통일을 위해서 붙이겠습니다. 저는 붙이고 포지션 하고 요거를 이제 고치면 되지 않을까? 포지션 같은 경우에 Rating을 봤더니 또 new kakao maps를 하고 있냐? 이거를 붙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라는 소리겠죠? window를 안 붙여도 되나? 나중에 빼보겠습니다. 저 헷갈립니다. 저도 지금 예제를 보고 이식을 하는 <laughs> 상황에서 예, 아, 그리고 이거 담을 필요가 없죠. 그냥 이래 해도 동작하는 게 정상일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는 요거를 넣으면 되지 않을까? 자, 붙여넣기. 과연 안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이거 아, 이걸 빠뜨렸어요. 타이틀은 필요 없고 이미지는 필요 없는데 map 요거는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맞나? 아, 이제야 지금 여러 개가 꽂혔죠. 지금 이게 같은 위치에 지금 핀을 한 개 더 꽂아가지고 얘를 없애야 되나? 새로 고침? 그쵸. 이 지금 <laughs> 같은 곳에 핀을 두 개 꽂아가지고 겹쳐 보였는데 이걸 지우고 이 친구가 순서를 지금 좀 모르겠어요. 얘를 올려도 상관이 없나? 이게 예제 두 개를 지금 겹치니까 이래도 상관없네요. 두 번째 예제 텃밭 한번 해보자. 네, 이거 복사해가지고 저도 똑같이 텃밭에도 한번 꽂아볼게요. 여기겠죠? U 그리고 이거 window 굳이 안 붙여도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 상태로 새로 고침하면 지금 텃밭도 생겼죠. <laughs> 대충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것 같고요. 타이틀도 한번 추가를 해보자. 타이틀 뭐 종말의 지점, 아, 쉼표 빠트림 됐다. 아, 나오네요. 지금 보면 종말의 지점 보이시죠? 마우스 올려야 나오네 이거. <laughs> 예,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모양이고, 이 setMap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에는 또 setMap을 안 해도 되네요. 요거를 이제 주석 처리하면 어떻게 될까? 아, 이 중앙이 <laughs> 없어지는구나.
어떤 차이가 있나 봤더니 지금 여기서는 map이 이 안에 있고요. 여기서는 setMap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이거도 그러면은 굳이 setMap을 안 하고 여기다 넣으면 동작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이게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예제가 여기서는 이제 보니까 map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게 제가 헷갈렸던 게 저도 이 카카오 맵을 처음 써보다 보니까 헷갈렸어요. 여기서는 setMap이라 해놨는데 다른 예제는 이렇게 안 하고 요 안에다가 map을 넣어놨네요. 그래서 결론은 얘는 필요가 없었다. 그래서 네, 중앙에 핀 꽂기. 그러니까 이제 예제 보면서 <laughs> 시행착오를 많이 거쳐가는 거죠. 이거 중구난방인데 window도 지워도 되는 걸로 지금 판명이 났고요. 자, 그래서 window.kakao가 load가 끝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 카카오로 써도 동작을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 카카오도 통일시켰고 이것도 window 안 붙여도 될 것 같고 저장해가지고 새로 고침을 하면은 뭐 문제없이 동작을 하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얘만 지금 변수 선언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클릭 이벤트 동작하면은 이 친구만 지금 바뀌게 됩니다. <laughs> 지금 여기에서 set position을 해주고 있네요. 자, 이제 Next 말고 React 방식으로 요거 <laughs> 클래식한 방식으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미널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고 이번에는 React kakao map이라고 지정을 하고 요거는 그냥 제 상단에다가 <laughs> 바로 때리겠습니다. 지금 너무 지쳐 있는 상황이라서. yarn start 다녀야 되겠지? 뱅글뱅글 돌겠죠. 예, 돌고 있을 것이고요. 아까 그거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잘 동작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거 그냥 빈 태그로 만들겠습니다. 예, 필요 없고 CSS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했던 next 코드 복사해서 터지네요. 카카오 is not defined. 19, 33.
카카오를 인식을 못하네. window를 붙여야 되나 설마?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Next에서는 이거 window 안 붙여도 됐었는데 이 41번째 여기도 window 붙여주고 이런 차이가 있었네. 이게 이제 React에서는 카카오 앞에 무조건 window를 붙여야 되네요. 똑같이 동작하네요. 지금 요거 한 개 붙인 거밖에 없어요. 지금 window 점.